아, 옌니야.
네.
일단 첫 번째 마주침에서 이게 뭔가 좀 아쉬운데 네가 과연 두 번째 그 아쉬움을 달래줄 수 있을지 창모형이 무척이나마 궁금하구나.
아, 제가 느끼기에도 첫 번째가
아, 뭔가
좋긴 했지만 더 알아. 그 마음 알아. 그 마음 알아. 그 마음 알아.
알지, 알지. 그 딱 그 마음이야.
그 마음 지금 바로 채우러 갑시다.
여기 앞에?
네, 바로 여기입니다. 갑시다.
가자, 가자.
한국인은 밥힘!
밥 힘! <laughs> 나 지금 흥분했어, 흥분했어.
<laughs> 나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여기서 일단 보니까 여기가 첫 번째 있는 게 시그니처야.
일단은 저도 항상 그걸 먹습니다.
오케이.
이걸 먹고 저는 이게 독특하더라고요.
그럼 수육국밥 한 개. 야, 지리가 있으면 약간 이게 빨간 게 있어야지. 이게 있어야지.
순두부국밥. 순두부국밥.
좋아. 아, 왔다.
수육 철판.
얘가 먹을 줄 알아.
전 골고루 시킵니다.
너.
그다음에 또 뭐 끌리는 거 있으세요?
와, 수비, 수육 비빔면.
아, 수비, 수비.
너 다 먹을 수 있어?
저 다 먹을 수 있어요.
나 다 먹을 수 있어. 네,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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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저희 수육국밥이랑 순두부국밥이랑 수육철판이랑 수육비빔냉면 하나 주세요.
네, 그리고 수육 철판은 소자로 주세요. 큰 거 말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부침개 셀프 코너가 있나 봐요. 제가 그러면은 부쳐갖고 오겠습니다.
아, 진짜?
네, 가고 오겠습니다.
오, 대박인데?
우와! 너무 신기한데? 제가 부침개 구웠습니다.
와, 대박. 여기서 직접 이렇게 하는 거야?
셀프, 셀프.
이거 잘 구웠는데?
그쵸, 그쵸.
바삭하게?
아, 맞아, 맞아. 이것도 음식이지, 음식.
나 이번에 먹을릴 것 같은지 느낌이 이번엔 안 와. 아, 진짜. 좀 잊어버려요, 감독님, 이런 거.
아, 이거 되게 자주 걸리신다.
뭔데?
음식에 어울리는 노래 한 곡 부르기.
아, 제가 얼마 전에 나온 신곡, 예, 아름답던 별들의 밤인데 이걸 약간 좀 바꿔서 아름답던 국밥의 낫으로.
우와. 오!
지금 국밥의 낫이잖아요, 낫.
너무 좋은데요?
갑니다. 어두운 밤하늘 수많은 별들 중에서 유난히 내 눈처럼 반짝이는 별, 가벼운 바람이 두부를 어루만지듯 네가 있는 것만 같아 아름다운 국밥의 맛. <laughs> 예.
아, 너무 좋다.
아, 예, 예.
너무 좋다.
그렇죠? 예, 지금 뭐, 예.
아니, 제가 느꼈는데 진짜 반전되는 그 몸이랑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 반전인데 찰떡이다.
응.
그거 괜찮은데? 고맙습니다. 예. 일단 벌칙은 끝났고요. 일단 뭐 음식을 주세요. 예. 와!
와!
와, 이거 예, 와, 이거 저
일단 철판 먼저 드릴게요.
와!
기다리다가 배가 등에.
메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네?
철판은 위에는 고명이고요.
어우.
안에도 고기랑 부추랑 양념이랑 섞여져 있고 고기는 다 익었습니다.
네.
우와!
그래서 부추 숨 죽을 때까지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와, 이거 국물 진짜 진하다. 어? 여기 밑에도 약간 다대기가 있네. 와, 되게 진하다. 묵직하네.
밥이랑 어떻게 드세요? 저는 이걸 다 말아 먹어요.
나는 떠먹는 스타일이야.
진짜요?
그래서 내가 아까 물어본 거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웠어요.
나 오늘 그러면 옌니가 추천해서 온 거니까 나도 말아 먹어볼게.
<laughs>
나 원래 진짜 안 말아 먹거든?
근데 말아 먹어야지 맛있지 않아요?
나는 그냥 왠지 이렇게 떠먹어야 맛있더라고. 말아 먹으면 이 밥알이 국물을 다 먹는 것 같아갖고.
그 맛이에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난 좀 이렇게 먹지, 이렇게 덜어서.
저도 그렇게 먹어요.
아, 그래?
네. 시켜 먹어야 되니까.
이거 되게 순주하는 사람, 술을 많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먹는데? 어제도 한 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닌데.
너무 맛있어요? 순두부가 어떻게 이렇게 촉촉하지?
와, 이것도 먹어볼게.
아, 근데 와! 와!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대박!
이게 수육이 보통 순두부에는 약간 돼지고기 같은 거, 약간 각진 고기가 들어갔는데 얇게 슬라이스 돼 있는 수육이 들어갔으니까 이게 너무 뭐 어떡하라고.
너무 맛있어!
그래, 장난 아니야?
짱 매콤하고 짱 맛있어요.
와, 와, 진짜 맛있다.
짱 맛있죠? 짱 맛있죠? 어떻게 이렇게 매콤한 숯불 맛이 나지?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이런 국밥집 가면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너 뭔지 알아?
김치요? 방금 드시고 계신?
아, 눈치는 빨라가지고 진짜. 김치거든.
제가 눈칫밥 먹은 지 오래됐습니다.
내가 진짜 약간 미식가예요. 진짜 코리아 챔피언 미식가인데.
아, 이름 맨날 바뀌어.
<laughs> 야, 뭘 바뀌어.
매회 바뀌어.
아니야. 다 맥락은 코리안 똑같잖아. <laughs> 그것만 똑같으면 돼. 제가 진짜 미식가거든요.
아.
우리가 이런 국밥집에 오면 사실 국밥은 일단 너무나 맛있지. 전문집이니까. 근데 중요한 게 김치의 조합이거든. 여기 완벽해. 일단 겉절이, 약간 새콤달콤한 깍두기. 이 조합은 그냥 끝난 조합이야.
오케이.
딱 이 김치만 봐도 알아. 와, 여기 너 선택 잘했다.
그리고 여기가 부추를 바로바로 무치신대요.
이게 부추가 남자한테 좋아. 좋대.
어디예요?
<laughs> 피로회복에 좋대. <laughs> 너 피로회복 좀 먹어. 야, 뭘 그걸 뭘.
아, 궁금하잖아.
아, 혹은. 근데 다 좋아, 부추는.
응.
건강해.
맞아. 고소해.
응?
부추 고소해.
와, 옛니가 직접 구운 이 부침개를 한번 맛 좀 봐야겠다. 야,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제 능력 발휘 날입니다.
그리고 국밥은 딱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먹어야지 정상이지. 이렇게. 어?
짠.
짠. 국밥이 이렇게 잘하는 데는 이렇게 좀 진짜 약간 무게감 있게 진한데 가벼운 데들 있잖아. 여긴 진짜 진해.
그리고 다른 데는 먹다가 느끼하거든요.
그치, 느끼하지.
안 느끼해요.
많이 먹어봤네. 꾼이야, 꾼. 꾼. 와, 이것도 봐봐. 와, 이거 봐봐.
와,
이거 김 나오는 거 보여?
난 저게 한 입에 다 들어가는 게 제일 부러워. 사장님! 아, 너무 맛있어요.
아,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순두부 국밥 저 처음 보거든요?
네. 아, 저희 이번에 개발했습니다, 새로.
진짜. 아우, 와,
어떻게 개발하셨어요?
일단 저희 국밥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얇기 때문에 이 부드러운 고기하고 뭐랑 섞으면은 더 맛있는 국밥이 나올까 생각하다가 순두부도 굉장히 담백하면서 부드럽잖아요.
너무 부드러워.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육수하고 잘 어울리겠다 해서 좀 얼큰하게 해장하고 식사하고 다 만족하실 수 있게 좀 얼큰한 방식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맞아, 제가 항상 얼큰한 국밥이 뭔가 생각을 해봤는데 없더라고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육철판도 이렇게 매콤한 수육철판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밍밍한.
밍밍하게 이렇게 찍어 먹는 수육만 먹다가 이렇게 양념 있는 철판 수육도 먹는데 진짜 이것도 너무 맛있고, 국밥 먹으면 우리 아까 옌이랑도 얘기했는데 이렇게 깊은 국물이 있는 데가 사실 별로 없거든요.
맞아.
그렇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깊고 뽀얀 이 비법이 있나요? 뭐.
저희는 우선 소뼈, 돼지뼈, 닭뼈 고기를 장시간 고아낸 육수에 각종 한방 재료 및 채소를 수육 고기에 같이 삶아 고기는 굉장히 부드럽고 육수는
아,
너무 부드러워.
맞아.
깔끔하고 그래서 담백한 맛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맛있게 한 끼를 먹고 한 줄 평을 합니다.
네.
딱 한 줄. 모든 음식을 먹어보고
아, 뭐 지금 한 줄 평이 시작한 거야? 아니면 밑밥이야?
밑밥.
아, 왜?
모든 음식을 <laughs> 먹어보고 느낀 감정들은 시간을 거스른다. 입니다.
사장님이 이걸 만드는 과정들, 그리고 이거를 수육을 삶는 시간들, 그리고 이걸 우리는 시간들, 이거를 다 거슬러서 그때 그 시간들을 보니까 와, 사장님이 얼마나 힘들었을지를 봤어요.
어? 대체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저 갈게요.
네.
이게 국밥의 전설이다. 야! 전설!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이름을 외쳐주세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창모형.
야하!
창모형.
야하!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이거 뭐 이 당연한 결과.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대박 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받으십시오. 아. 근데 이게 딱 근데 여기까지가 좋아. 딱. 맞지?
더 먹으면은 우리 힘들어.
와, 힘들어? 왜 네가 벌써부터 힘들어?
많이 먹으면 더부룩하니까.
내가 오늘 네 그 더부룩함을 싹 내려줄게. 일단 갖고 올게. 기다려. 여기 좀 감독님 여기 좀 내가 싹 좀 비워줘요. 제가 오늘 얘 그냥 위 아주 그냥 위손실을 아주 깔끔하게 좀 치료 좀 해줄라니까. 기다려. 너가 맨날 주지만 이번엔 이 창모형이 준비를 했어. 기다려. 딱 기다려 너. 안, 야 움직이지 마. 야, 야. 어! 야, 야.
뭐예요?
쉿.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뜯어.
에?
해? 쉿. 해? 헤이, 쉿. 아무 말 하지 마. 물, 물. 워터 플리즈.
매실효소?
헤.
근데 이거 한 포로 어떻게 그 더부룩함이 사라져요?
일단 먹어봐. 잡숴봐. 잡숴. 일단 잡숴보고 맛부터 느껴. 와, 맛있지.
너무 맛있다.
너 솔직히 이런 거 먹었을 때 약간 쌉싸름하고 약간 좀 약간 떫은 맛 나는 것도 많았지.
좀 진짜 맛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냥 엄마가 소화 잘 되라고 타주는 매실 차맛.
사실 뭐 우리 감독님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매실이 사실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하는 거 알지?
응.
알아?
네. 저 어릴 때부터 엄마가 자주 사줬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속 더부룩할 때 요거 그냥 한 푼면 끝이야.
이거요?
이게 어떻게 내려가면 쑥 내려가. 천연 소화제. 효소야. 이 효소를 몰라?
응.
그럴 줄 알고 창모형이 갖고 온 거야.
우와, 맛있다.
야, 이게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응.
소화에 좋은 거는 매실. 그 다음에 해독에 좋은 거는 뭐야?
케일.
어? 얘 이상해. 너 어떻게 알아? 그거 어떻게 알아? 내 건데? 내가 알려줘야 되는데?
난 원래 건강에 좀
어, 진짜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얘 너무 잘 알아.
똑똑하니까. 똑똑하니까.
너 그럼 내 또 한 개, 위에 좋은 게 또 뭐가 있을까? 위. 모르지?
양배추.
너 진짜 이런 거 잘하는구나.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안 내려가고 배기겠니? 이 좋은 게 여기에 싹 들어가 있는데?
아니, 저 솔직히 그 친구들이 다 약간 초록색이잖아요.
어. 어. 어.
저는 그 친구들 되게 싫어하거든요. 맛없어서.
그치. 너 말 잘했다. 약간 씁쓸하고 떨고 뭔가 뭐 있잖아. 얘는 어때?
맛있어요.
그치. 나 솔직히 이렇게 약간 달콤한 요소는 처음 먹어보거든. 너무 맛있잖아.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저 이거 몰라서 그러는데 사이트 한번 알려주세요.
사이트?
응. 아, 이게 그거네.
어, 그렇지.
유산균에다가 아까 형이 말한 그 자연에서 온 친구들 있잖아요.
그치. 어.
특히 위에서 아래로
위, 아래, 위, 위, 아래로.
그 쑥 내려가는 친구들, 좋은 애들, 걔네가 가득 들어있는 거네.
어, 그치.
거기다가 분해 효소도 엄청난데요. 대박이다.
이게 예전에 있던 제품이긴 하거든?
응.
근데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고 양배추 푸른 유산균까지 훨씬 더 강력해.
응.
거기 써있잖아, 봐봐.
어. 밥 엄청 많이 먹고 그냥 이거 한 포 먹으면은
끝!
인데요?
그럼.
완벽!
완벽. 퍼펙트!
나 지금 오늘 회개했어.
나도 회개했어. 가자.
가자.
세 번째 마주침으로 출발!